안녕하세요. 한샘 여학생 기숙학원에서 문과 수학 수원을 가르치고 있는 김영근 선생님입니다. 근데 하고 싶은 말은 그래요. 그래도 할 때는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서워도 촬영을 하고 나면 뿌듯하진 않아요. 쪽팔리기는 해요. <laughs> 근데 그 말이 아니라 그래도 수업할 때 수학을 다 집중하면 수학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아니 그런 생각 하자고 해요. 입시를 하다 보면 막 무섭고 그렇지 않냐?
네.
6평 끝나면 좀 겁나고 그러지 않아?
네.
너희도 겁나잖아, 솔직히. 어? 근데 해내려고 해서 하면 할만하다고. 겁나지만 해낼 수 있는 거는 같아.
오.
내가 떨린다고 수업을 피하진 않잖아.
네.
그렇잖아. 너희 앞에서 무서워, 애들이 무서워, 애들도 너무 무서워 이러진 않잖아. 하고 나면 할만해. 입시도 힘들고 떨려도 극복할 만한 거는 같아. 그리고 하면은 그만큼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네.
라고 나한테 하는 말이에요. <laughs> 예제 2번을 봅니다. 예제 2번을 보시는데 문제 봅니다. 양의수 AB가 얘를 만족시킬 때 AB를 구하라는 문제가, 자, 문제 봅니다. 그럼 A의 마이너스 2제곱에 A제곱 더하기 AB의 제곱은 9가 되고요. 칠판 좀 지우고 시작합시다. 뒤에 쭉 쓰겠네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 A 더하기 B의 마이너스 1제곱이 1일 때 AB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와 있네요. 풀겠습니다. 그쵸? 딱 봐서 AB를 구하는 빠른 방법들 떠오르지도 않고 뭔지 잘 모르겠죠. 그쵸? 선생님 강조하는 건 뭐냐면 딱 나오면 얘를 분석하는 거야. 문제를. 그 시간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문제. 평소 공부할 때. 난이도 애매하다 싶잖아, 얘들아. 그럼 분석하는 거야. 분석의 첫 번째는 뭔가를 쓰는 거거든. 쓸 때 제일 많이 쓰는 바꾸어 표현하기. 이런 능력도 되게 중요하고 얘들아. 예시도 중요한데 함수는 예시보단 얘가 더 중요해. 웬만하면 자꾸 바꾸어 표현을 해보는 거야. 그럼 얘가 딱 나오지 않니? 얘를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
A를 빼요.
A를 빼요? 밖으로?
네.
그것도 괜찮은 생각. 근데 여기서 좀 A를 빼내려면 네, A의 마이너스 2제곱이 있으니까 요 안에서 A를 빼내는 거 괜찮은 생각. A를 빼내면 여기 뭐만 남지? A 더하기 B가 남지? 얘 제곱. 오, 괜찮은 생각. 지금 저는 이런 생각 안 들어요. 저는 어떤 생각이 들어요. 다르게 해도 괜찮아요? 얘를 뭐 할 수도 있을까? 얘를 그냥 전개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막 떠올라요. 떠오르는 대로 가는 거예요. 앞에 거를 제곱하고 곱하고 두 배 하고 뒤에 거를 으흐 A제곱 B제곱이 나오고 예, 얘가 9가 되는 거네요.
네.
얘도 9가 되는 거네요.
네.
뭐가 좋아요? 이런 건 없어요. 바꾸어 표현했단 말이야, 내가 지금.
네.
그럼 이거를 바꿨다는 얘기는 얘를 곱하기로 표현했으니까 얘 제곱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또 떠오르는 생각. 어? A, B의 n제곱 뭐다?
전체 제곱.
전체 제곱은 A의 n제곱, B의 m제곱. 아, 이런 형식 떠오르네요. A, B의 제곱은 A 제곱에 A 더하기 B의 제곱이지, 그치? 쓰면 보인다니까? A의 마이너스 2제곱에 A 제곱에 A 더하기 B의 제곱이 9인 거잖아? 어? 어? 없어져요. 마법처럼 사라지겠네요. 매직. 사라지고 나면 얘가 9가 되겠네. <laughs> 그렇겠죠, 그렇죠? 얘가 9가 되니까 어? 제곱이 9네? 그럼 또 뭐가 떠올라요?
3의 제곱.
3의 제곱. 대박, 그치? 그래서 얘가 3의 제곱 떠오르지 하지만 원래 제곱이 9라고 하면 A 더하기 B는 뿔마 3이 떠오르는 게 맞죠?
네.
뭐야? 할 때 그 떠오르는 거지. 문제를 확인해 봐야겠지?
네.
양수래 둘 다. 따라서 요거다 라고 하면 되겠네.
네.
이거 좀 다르게 나올까? 아니겠네요. 전개를 해봅시다 또 이제. 그럼 얘는 어떻게 할 것 같아? 얘는? 늘 것 같이 이렇게, 그치?
A 제곱. 네.
떴더니 얘는 a 제곱되고 플러스 2ab가 되고 더하기 어?
완전 제곱.
또 떠오르네, 그치? 그럼 다음 식을 떠올리면 얘가 되겠네요? 그럼 똑같이 나오겠네?
네.
상관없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푸는 것보단 이렇게 푸는 것이 더 좋다는 걸 느끼지 얘들아.
네.
그럼 시험지 문제 만나도 많이 열심히 바꿔. 바꾸면 보일 거야. 되겠어? 그럼 얘도 어떻게 할까 이제도? 바꾸겠지 얘들아.
네.
그럼 어떻게 바꾸고 싶어져요? 합차가 확 땡기지 않냐?
네.
아닌데요 저는? 전 합차가 땡기는데요? 땡기죠, 그쵸?
네.
얘를 바꿔도 되긴 돼요. 근데 좀 불편하지? 얘를 땡기면 얘가 뭐가 돼?
네.
A-b가 되고 A 플러스 B가 되고 A 플러스 B에 쓰니까 또 별거 아니네요. 쓰니까 뭐가 보여요? 지워지네요. 마법처럼 매직. 그래서 A 빼기 B는 1 되겠네요?
네.
그래서 A 빼기 B는 1이 돼요. 그래서 A 빼기 B는 1이고 A 더하기 B는 3이니까 A, B를 구할 수 있겠네요. 그쵸?
네.
그래서 여기서 그냥 대 구하면 2A는 4, A는 2, A가 B도 1. 그래서 곱하면 2. 하고 별게 아니네. 뭐 배운 거야? 라고 하면 아, 식을 변형할 수 있겠다. 나는 자꾸. 지수가 포함되고 음의 지수 또는 얘 n분의 1꼴이 표현된 이런 지수들의 식을 바꿀 수 있겠다 느껴지지 얘들아? 이렇게 보면 괜찮습니다. 요게 예제 2번이었어요. 괜찮아?
네.
<clears throat> 밑에 유제 4번을 봅니다. 복습하면서 봅시다. 유제 4번을 보시면 보시면 이러네요. 얘가 자연수 n에 대하여 얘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뭘 구하라고요?
N의 최소.
문제 잘 봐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난 그거 같아요. 문항을 분석하는 힘은 굉장히 중요한데 문제를 잘 읽는 게 되게 중요하지 얘들아. 내가 아빠 수업할 때 이 뒤를 안 읽은 거야. n의 최소값을. 풀다 보니까 n이 끝없이 나와. 미쳐버리겠어. 미칠 것 같지 않냐? 네? 그래서 n의 최소값, 자연수 n, 실수 n 이런 것들은 다 잘 봐야 되는 거야.
네.
근데 되게 얌전해진 것 같아. 긴장하지 마, 괜찮아. <laughs> 어떡하지? 자, 24 곱하기 n의 마이너스 세제곱에 마이너스 1제곱이 자연수래요.
마이너스 1.
그러네요. N의 최소값. 문제를 분석합니다. 이 n은 구하랍니다. 그러면 얘가 자연수잖아, 그치? 또 표현해보자. 얘 이 자연수. 얘 이 자연수가 뭐야? 했더니 24 곱하기 n의 마이너스 세제곱 마이너스 1, 이 자연수란 말은 는이지?
네.
이렇게 바꾸면 좋겠다, 나는. 는 자연수도 괜찮아. 이런 말이 귀찮으면 이렇게 써도 괜찮아. 어? Natural number. Then natural, then NA. Natural number. <laughs> N. 그래서 써도 괜찮아. 다 괜찮으니까 표현해 보시고 얘가 나왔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역수.
막 그런 게 막 떠올라요. 그쵸? 식을 바꿀 수 있겠네요. N의 마이너스 세제곱은 뭐다? N의 세제곱분의 1이다. 그치? 그럼 n의 세제곱분의 1에 24를 곱해놓고 여기다 이렇게 썼겠네?
네.
또 얘를 어떻게 쓰고 싶어져? 갑자기 또? 빡 하고 싶지. 그치? 그래서 얘가 24분의 얘가 자연수네.
N 세제곱.
그럼 n이 몇이야? 를 모르겠네? 그치 얘들아? 근데 n은 자연수. 자연수 n의 최소값? 자연수 조건? 모르면 대입. 아, 그래요. 자연수 조건이나 정수건 나오면 모르면 대입한다. 괜찮은 생각이야. 이뤄져서 푼다. 아, 이것도 괜찮은 생각이야. 근데 막하도 괜찮아. 어? 왠지 얘네 뭐 넣어보고 싶어? 1 넣어보고 싶어? 1은 아닌 것 같지 얘들아?
네.
2는?
아니요.
3은?
아니요.
막 생각. 4는 좀 애매하지 않아?
네.
그럼 4 넣어봐. 4, 4, 4. 될까?
안 돼요.
안 될 것 같네? 5, 6.
안 돼요. 돼요.
뭐 해봐야 돼. 그럼 24분의 6, 6, 6. 6, 4, 24.
돼, 안 돼?
돼요.
되네요. 답은 몇이야?
6.
답은 9라고요? <laughs> 얘가 9네요. 그쵸? 네. 시험이 끝나고 나서 선생님 저는 병신인가 봐 이러면 안 돼요. 얘가 9가 아니라 n을 구하였던 거죠? 네. 답은 6이 되겠네요. 이해돼? 근데 여기까지도 괜찮아요. 또 바꾸어 표현하기. 아, 이래도 되긴 되는데 6은 알겠는데 여기서 좀 바꿔볼게요. 한번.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숫자를? 숫자를?
공약수.
공약수 비슷한 뜻인데 막 그런 수, 그치?
약수.
아, 그래요. 그쵸? 갑자기 소인수 떠오르네요? 소인수 분해? 그래서 그게 아니라 이런 거예요. 수를 얘가 자연수 되기 위해선 또 생각날 수 있는 게 약분돼야 되는 거지, 얘들아.
네.
약분하고 싶은 건 24 약분 좀 불편하지, 숫자 커서.
네.
그럼 24를 작은 수의 곱으로 표현하는데 되도록이면 소수의 곱으로 표현하는 게 좀 편해. 앞으로도 특히 경우의 수 나오는데 숫자를 곱의 꼴로 볼 땐 소인수로 쪼개보는 소수로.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24는?
2의
그치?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얘도 괜찮아요. 되겠어요?
네.
근데 얘가 n 3개잖아. N 3개가 얘를 지워야 돼, 다 약분해서. 그럼 n에 반드시 뭐는 있어야 돼? 2는 있어야 되겠지. 2가 없으면 약분이 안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않니?
네.
뭐도 있어야 돼? 3도 있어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아, 2와 3이 다 있어야 되겠다. 그럼 딱 떠오르는 게 6이 떠오를 것 같아. 같은 n이라서 그런 거야. 그래서 괜찮은 생각? 네? 아, 근데 이렇게 푸는 게 나쁘지 않아. 아까처럼 대입하는 것도 진짜 괜찮죠?
네.
둘 다 괜찮은 생각. 근데 주로 얘를 더 추천한다는 거. 좀 애매하면 공부하자. 이해했어요? 네. 예제 4번을 보겠습니다. 지금 저랑 같이 체크한 문제는 다시 한번 풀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이러네요. X가 뭐다?
로그 2의 3.
로그 2의 3이네요. 2의 y제곱이 24네요. 그리고서 y 빼기 x를 구하라네요. 그래서 막상 빼기는 좀 불편해서 뭘 만들고 싶지 않아요?
네.
Y는 편해 보이죠? 그럼 y는 만들면 되는 거지 뭐. 그럼 y는 뭐가 된다고? 이게 y는 뭐가 된다고?
로그 2의
얘를 얘로 바꾸는 과정은 뭐라고? 얘가 로그의 정의죠. 그쵸? 2의 몇 제곱이 24야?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로그 2의 24인 거였지?
네.
그렇게 생각하면 돼, 자꾸. 저 식이 보여야 된다고. 저런 생각이. 이걸 푸는 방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로그의 정의를 쓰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laughs> 그래서 y 빼기 x는 로그 2의 24 빼기 로그 2의 3이네요. 어? 뭘 쓰라고 한 것 같아요? 로그의 성질 떠오르면 돼요. 참 그렇게 공부하시라고. 하다 보면 되겠지가 아니야. 그럼 얘가 로그 2의 3분의 24가 되어서 3분의 8이니까 3이겠다라고 괜찮아 얘들아?
네.
끝. 넘어갑니다. 네. 얼추 얘기가 끝나가기 때문에 시간이 한 1분이 안 남았네요. 네? 그래서 그동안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이, 네? 날이 좋아서, 날이 적당해서, 네? 모든 <laughs> 시간이 행복했습니다. <laughs> 됐고요. 네, 수고하셨고요. 이제 끝나겠습니다. 끝!